아버지 손잡고 떠나는 길, 맛있는 냄새에 코끝이 찡.
쿵아, 안녕하세요.
새로운 맛 찾아 발걸음 뛰어 식당은 모험의 시작이야.
쿵푸드팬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중구 해안동에 나와 있고요. 떡꼬치 먹으러 가기 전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쿵푸댄더 함께해요.
배고프거든요. 빨리 따라오시죠.
맛의 세계로 떠나요. 아빠랑 나랑 웃음 가득 유쾌한 식당 투어 시작.
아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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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한 식당. 이거? 네.
국밥 한 그릇에 따뜻한 맘, 떡볶이 국물엔 추억의 향, 냠냠 햇금이 맛있는 날 식탁 위에 이야기 꽃피죠.
식당 안으로 들어왔고요. 오늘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제육볶음입니다. 그리고 사이드 추가로 <laughs> 계란이 있어서 계란 두 개 추가 주문했어요. 어, 이거 마른 김을 이렇게 해놓으셨네. 그냥 먹으라고. 음, 간장에다 이렇게 양념간장 이렇게 먹는 건가 봐요. 밥을 오늘은 적당히 먹고 오늘 메인인 떡꼬치 먹으러 가야 돼요. 제가 단골 동화마을 떡꼬치, 이 근처에 오신다면 동화마을 떡꼬치 꼭 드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테이블에 이렇게 김 놔둔 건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안심수죠. 기본 반찬은 미역줄기, 메추리알, 마늘종, 깻잎, 깍두기, 그리고 제육볶음 때문에 상추 나왔고요.
쿵푸드팬더 함께해요. 맛의 세계로 떠나요.
계란 후라이는 하나에 오백 원, 두 개 추가했습니다. 아빠 드실래요? 안 드셔? 그리고 여기 한쪽에 마른 김이 이렇게 자유롭게 먹을 수 있게 돼 있네요. 이런 스-, 뭐 이런 스타일은 처음인 거예요. 이 간장도 있어요. 간장. 간장도 있어요. 저희는 상추 잘 안 좋아해서 안 먹는데 제육볶음 드실 때 상추 좋아하시는 분들이 은근 많이 계시더라고요. 국은, 국은 더워서 그런지 시원하게 냉국 나왔어요. 참고로 추가 밥은 무료고 끓인 누룽지도 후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반찬으로 메추리알 나오니까 좋다. 아우. 아. 음.
쿵푸드팬더 함께해요. 맛의 세계로 떠나요. 아빠랑 나랑 웃음 가득 유쾌한 식당.
주문한 제육볶음 나왔고요. 가격은 일 인분에 구천 원, 삼 인분 양입니다. 일단 요즘에 상추까지 나오고 반찬 이렇게 나오고 구천 원이면 가격은 좋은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음. 상추 주셨으니까 그래도 한번 싸 먹어봐야죠.
음. 음. 계란. 아빠 드셔. 계란 후라이 반숙으로 딱 돼 있어요. 아. 음. 양배추 들어간 제육이네요. 음. 단맛이 적어. 깻잎에 후라이. 음. 음. 냉국. 음. 뭐라 그럴까. 양념이 과하지 않은 제육? 아빠 밥 더 안 드려도 돼요? 또 이 마른 김 있잖아요. 마른 김에다가 밥 올리고 아빠 제육 하나 살짝 올려서. 이게 양파에서 나오는 은은한 단맛이 있어요. 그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에요. 나 밥 더 갖다 먹을게요. 갓 지은 밥 추가했습니다. 밥이 맛있다. 쌀이 맛있어.
괜찮네.
괜찮아요?
여기가 식당이 있잖아.
여기 식당들이 오래된 식당들이 많아요.
이거 괜찮네.
이거 괜찮아요?
음. 집에서도 이렇게 해야 돼.
집에서 하면 몇 개 되죠, 좀. 이렇게 안 돼.
몇 개 뭐, 저렇게 하면 되지.
집에서도 이렇게 해드려요? 제가 가끔 집에서 제육 해드리는데 이렇게 해야 되나 봐요. 아, 더웠는데 냉국 나오니까 좋네요. 전 누룽지 좀 갖고 왔어요.
아이, 나는 노랗다고.
아, 숭늉이죠, 숭늉. 아, 이게 또 숭늉 있는데 안 먹고 가면 서운하잖아요. 아, 마늘종 요즘 제철인데 진짜 맛있다. 와, 아, 요즘 물가도 많이 올랐는데 제육볶음 만 원이 넘지 않으니까 너무 좋네요. 배부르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쿵푸드팬더 함께해요. 맛의 세계로 떠나요.